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서울국제프라이드영화제 관객 여러분들, 저는 이번 공작새 영화에 출연한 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 공작새 영화를 통해서 서울국제프라이드영화제 관객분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또 감사하게도 개막작으로 선정이 되어서 여러분들 조금 더 많이 만나뵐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 기쁘지 않나요? 어, 서울국제프라이드영화제 이천이십이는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메가박스 성수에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 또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지브이가 아주 많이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희 영화 공작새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제가 신명 역으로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 저희 신명이 과연 공작새에서 어떤 역할들을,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꼭 영화관으로 직접 찾아와 주셔서 지켜봐 주세요. 저 해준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서울국제프라이드영화제에서도 많은 영화들이 상영이 될 예정이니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